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예요. 인천 계양구 이화동 258-1번지에 소재해 있습니다. 팬텀 골드입니다. 오늘 제가 지난 시간에 요런 여기 매장에 잠시 와서 영상을 담아 올렸더니 낱낱이 가격 공개하라는 구독자님들의 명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낱낱이 <laughs> 가격 공개하겠습니다. 팬텀 골드. 아, 팬텀 골드예요. 어유, 이뻐요. 끝내줘요. 대단히 멋집니다. 15cm 포트에 있고, 구독자님들이 키웠나 굳혔냐는 영상을 보고도 다 알 수 있습니다. 팬텀 골드이고 가격은 얼마예요? 한 개요? 아유, 무슨 한 개 갖고 영상을 찍나. 자, 6만원입니다. 자, 조금 더 요런 아이가 있고, 아, 멋있네. 그죠? 다 멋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낱개로 한 개는 이렇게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끝내줍니다. 팬텀 골드이고 가격은 6만원입니다. 괜찮았어요? 네. 그리고 자, 제가 이 자랑만 했어요. 와인이 15만원짜리가 있는데 본 적 있냐? <laughs> 이 아이가 바로 와인이 15만원. 아따, 20cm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야, 이런 거 하나 있었으면 그냥 소원이다. 자, 많습니다. 와인이 15만원. 아, 미쳤어? <laughs> 에이, 구경하는데. 아니, 구경하라고 그러면서 무슨 뭐 내가 5,000원, 10,000원도 구경할 만하지만 이 정도는 구경할 만합니다. 괜찮죠? 자, 어휴, 여기 팬텀 골드가 또 있어. 왔다 갔다 좀 하지마. <laughs> 아, 예, 진짜. 15cm 포트인데, 그죠? 아유, 쌈, 쌈, 끝내줍니다. 자, 까미오글로 때려. 까미오글로 때 가격 10만원이야. 그래도 싸요. 왜냐면 외도 하나에 요새 7, 8만원인데 지금 이 군생이 몇 개예요, 몇 개. 그죠? 까미오글로텔 가격 10만원, 15cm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순치가 좋아한대요. 이렇게 많이 해가시더라고요. 선물용으로. 이렇게 하시면 얘네들 분 포함해서 10만원. 분 포함해서 10만원이에요. 예. 괜찮았어요? 자, 그 다음에 진짜 멋있는 아이. 제가 이화마리아라고 이름 붙여줬어요. 이름이 없는 SP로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내가 붙이고 싶은 이름을 붙여서 유통을 하시면 되고, 혹은 내가 판매하지 않아도 이름을 붙였잖아요. 어느 순간 내가 매대를 싹 정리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아, 이화마리아. <laughs> 자, 이화마리아 20cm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진짜 포스나죠? 끝내주죠. 아이, 택배를 어떻게 한대요? 참 여기 문제네. 영상을 찍어달래서 낱낱이 가격 공개하는데, 아, 택배가 곤란해. 그죠? 자, 택배 괜찮아요. 제가 택배 싸요. 요새 잘 쌉니다.
괜찮죠? 이화마리아. 자, 얘는 완전히 봉황 이화마리아네. 그죠? 봉황이잖아요. 속입장이 안 보이는 거 봉황이잖아요. 자, 수량이요. 한 개, 두 개는 아닙니다. 저쪽에 또 있어요. 잠시만 기다리시면. 그 다음에 마린철화. <clears throat> 어우, 작은 사이즈는 3만원짜리는 15cm 포트에 있습니다. 작아요. 얘는 17cm 포트에 식재되어 있고 가격은 6만원입니다. 아유, 세상에. 막 철화는 이런 게, 그래도 다 그 흙에, 이제 물 먹고 싶어서 다 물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 마돈나. 멋있죠? 마돈나가 품종이 조금씩 다른 아이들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어느 구독자님이 멀로 좀 대빵 큰 것 좀 해달라고 <laughs> 있긴 하나 여태 영상을 안 찍었죠. 아유, 17cm가 포트가 안 보이잖아요. 포트가 넘치진 않지만 딱 17 정도 될 것 같아요. 멀로 가격 5만원이야. 괜찮죠? 예, 5만원. 그리고 하나 더 있네요. 피그. 구독자님들 붉은 계열 중에서 피그. 얘는 가을에 피멍이 빨갛게 듭니다. 피그. 가격 5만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아이 하나 소개할까요? 슈가젤리. 슈가젤리 5만원. 어우, 자, 끝내줍니다. 슈가젤리. 어머, 군생이에요. 얘만 제일 좋네. 왜냐면 얼굴 두수가 많다는 뜻이고, 두수 좀 작죠? 아, 슈가젤리. 아, 진짜 이런 군생이 5만원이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메비우스 금 2만원, 저기 그 화분이요? 화분 별도. 메비우스 금 2만원이고 화분은 별도입니다. 뽑아달라는 거는 아니 되었고 풀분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 보내드릴게요. 나는 분이 필요 없다 하시면 여기는 선물 세트 매대에 왔기 때문에 제법 풀분이 아닌 이렇게 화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 아, 얘 좋네. 그죠? 뽑아줘요? 안 돼요. 그냥 분채. 분이 얼마냐면 얘는 25,000원짜리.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아이요. 그 키스키스 7만원. 대단히 멋있습니다. 끝내줍니다. 키스키스 7만원. 포트는 17cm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아이 진짜 멋있어요. 얘는 15,000원 추가하시면 되네요. 키스키스. 7만원에 15,000원 추가하시면 85,000원. 이 분채 배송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난번에 살짝 지나갔더니 구독자님들이 아유, 가까이 좀 찍어봐. 아리화라고 합니다. 지금은 청색이 좀 보이잖아요. 조금만 굳혀지면 완전 블랙이에요. 완전 블랙입니다. 아리화 가격 25만원.
예, 지금 블랙 마디바라고도 불리는 농장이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아리화입니다. 아리화. 하나요? 무슨 하나? 자, 제가 아리화도 적심해서 지금 현재 군생이 나와서 그 아이가 뿌리가 내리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구독자님께 소개할 예정이에요. 아리화 가격은 25만원, 현재는 15cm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비비? 어우, 자, 하비비. 예, 하비비이고 가격은 10만원인데 구독자님, 예, 분을 식재되어 있으면 분이 2만원. 12만원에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연지곤지. <laughs> 자, 분 포함해서 5만원이요. 에이, 4두 이상 보내드릴게요. 3두짜리요? 그래요? 뭐, 그래요? 4두 이상으로만 보내드릴게요. 4두 이상으로만 보내드릴게요. 연지, 곤지. 아, 얘는 분 포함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 지금 뿌리 내리는 중이라 못 뽑아요. 4두짜리가 그렇게 많아요? 예, 10명 정도까지는 제가 커버할 수 있어요. <laughs> 10분까지는. 어머, 얘는 또 분이 틀리네, 그래요. 돈이 틀린데 그냥 다 같이 받아야지 뭐. 얘는 2,000원 비싼 분이죠. 12,000원짜리 분이든 원형분, 사각분 하시면 돼요. 4두 이상으로만 보내드리고 분 포함해서 가격은 5만원이에요. 지난번에 제가 살짝 지나가서 아이고 가격이라도 좀 공개를 하지, 세상 너무하네 지 거라고 막 이랬어 나한테. <laughs> 자, 그 다음에 환엽 맥라이징 10만원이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 멋있다. 그죠? 환엽 맥라이징 가격 10만원이고 포트는 15cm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환엽 맥라이징 10만원. 아따, 구경할 만하네. 자, 아까 아리와요. 이렇게 멋있어요. 자, 끝내주죠. 아리와 25만원. 네. 지금 이제 성장 중이라서 약간 녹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성장되면 이 분에서 한 두 달만 굳히잖아요. 그러면 까만 숫돌이가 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 아, 얘 이제 감춰놨네 글쎄. 대비 55,000원. 대비 철화예요. 대비 철화. 끝내주죠. 그리고 제가 요 누다 요 아이를 보고 판매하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굳히기는 3, 4년 정도 굳혀야 되고요. 구독자님 이만큼만 해도 많이 굳혀졌죠. 누다 중품 묵둥이고 55,000원이요. 포트는 20cm 포트예요. 누다 목둥이고 가격은 55,000원이고 20cm 포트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제가 품고 있는 아이인데 실제로 이 정도까지는 겨울 두 번 이상은 나야만이 이렇게 노래집니다. 누다 목동 이렇게 대품은 사실 농장에서 몇 개 안 나와요. 한번 출하할 때. 근데 저만 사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몇 개 없는 제가 이제 굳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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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제가 카시오 적금 매대 지난번에 제가 살짝 소개만 했더니 혹시 뭐, 아유 왜 가격 공개를 안 하고 진짜 그렇게만 찍냐 이렇게 <laughs> 그렇게는 안 했어요? 그렇게 하시는 분이 다시 더 전화 오고 난리야. 내가 언제 그렇게 했냐? <laughs> 아유, 얘요? 까미글로 때리고 만약에 구매하시면 그 분포함해서 25만원이야. 분포함해서 25만원이요. 그리고 어느 구독자님이 6개월 이상 지난 다육 영상으로는 그 가격에 그 아이를 구매할 수 없습니다. 자, 피어리스. 아메, 멋있네. 이 아이는 안 팔아. <laughs> 미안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 그 지난번에 카시오 적금, 지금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이, 예. 자, 환엽 제이드 스타금 끝내줍니다. 포스. 예, 지금 이 아이는 13만원이야. 예. 15cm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는 13만원. 자, 그 다음에 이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 예, 카시오 적금이고요. 가격은 6만원이에요. 카시오 적금 17cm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는 6만원. 그리고 15cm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는 4만원인데요. 크기 비교하시면, 크기 비교되죠? 예. 예. 그리고 제가 여기 한 가지만 더 구경하고 갈게요. 당인금이 엄청 목대도 크고 굉장히 사이즈 커요. 당인금. 근데 중요한 건 요렇게 이렇게 군생으로 다 될 예정이에요. 다 나오, 좌우가 뽕뽕뽕뽕 다 나오고 있죠. 이 아이는 당인금이 3만원짜리예요. 예, 선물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아이예요. 당인금. 당인금. 예. 그리고 이 아이는 제니퍼. 가격 5만원. 제니퍼 가격 5만원. 이 시몬금 5만원이에요. 시몬금. 가격 더 싸요? 작잖아요. 나도 알아요. <laughs> 시몬금 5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문가드니스 금 5만원. 예, 14cm 포트에 식재되어 있는 아이이고 가격은 5만원입니다. 가격 다 못 외워서 큰일 났다. 그죠? 카시오 적금 이 정도는 돼야 포스다죠. 4만원.
그리고 더 큰 아이는 6만원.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다르잖아요. 그러면 나는 카시오 적금 40, 카시오 적금 60 이렇게 써 주시길 바래요. 제가 이 가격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어느 구독자님이 궁금해서 잠이 안 온다고 <laughs> 하셔요. 루비턴트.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돌기마리아 금인데 현재 햇살 돌기마리아 이름표 가는 아이 30만원이요. 요새 아주 작은 아이 유통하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이 사장님도 햇살 돌기마리아 30만원. 왜 비싸요? 몰라요. 햇살이니까. <laughs> 일반적인 환엽 돌기마리아 금은 15만원. 예. 그래서 이 brand name이 중요해요. 예, 내가 이름 있는 매니아가 되면 가격을 이제 만들었을 때 고가에 유통을 해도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판매가 되는 거죠. 일반 돌기마리아는 얼마예요? 환엽이랑 똑같아요. 어머, 얘는 좀 환엽이 강하네. 그죠? 가격은 15만원. 아유, 크기가 다르잖아요. 17cm 포트에 이렇게. 그리고 진짜 묵었어요. 제가 얘 언제부터 데리고 있었냐면 우리 개화동에 40평짜리에서부터 꾸준히 보살펴준 아이. 어머, 얘는 완전히 몬스터 돌기마리아네요. 종자하실 분, 예, 이 아이는 15만원에 다 드려요. 17cm 포트에 있는 종류가 다를 뿐이지 환엽, 몬스터, 일반 돌기마리아 다 15만원에 드려요. 어우, 멋있습니다. 끝내주죠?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 이화랜드에서 젊으신 분들이 예비 시 부모님, 예비 친정, 아니, 처가죠? 예비 처가 어머님, 아버님 이렇게 다육이 하신다고 사진 찍어 와서 가장 선물로 많이 하시는 그 매대에 와서 영상을 담았고, 구독자님들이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아이들인데 실제로 영상은 잘 하지 않고, 지난 시간에 제가 잠깐 영상에 올렸더니 가격은 왜 공개 안 하냐, 비밀이냐 막. 가격 공개했어요. 예, 안 사요? 네, 왜? 비싸요? 그럼 <laughs> 선물 세트는 가장 좋은 아이들, 가장 최고인 아이들을 모아서 매대를 모아 놓은 매대예요. 자, 소문만 듣고 와서 줄 서서 구매하는 쑥쑥이 영상 이어갑니다. 네, 러블리 로즈 때 밭으로 제가 옮겨왔습니다. 요 아이들 전부 다 제가 잎꽂이로 키웠고 출하 후에도 최소한 3, 4개월 이상 정도는 지난 것 같습니다. 출하하는 아이 크기 저도 합니다. 출하하는 크기는 저희도 이제 농장에 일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출하하는 크기를 있는데 저는 그보다 더 오랫동안 매대에서 묵혀서 구독자님께 배송을 합니다.
나는 얼마예요? 자, 제가 이렇게 잎장 하나에서 2두 나오죠? 3두 나오죠? 혹은 하나가 나오기도 합니다. 잎꽂이 합니다. 적심해서 아가야 난 받지 않습니다. 잎꽂이만으로도 충분히 충당을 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군생이 됩니다. 그리고 이 맞아요. 얼굴이 틀리잖아요. 자, 나는 러블리 로즈 외두짜리로 10개 달라 그러면 3만원인 거예요. 하나에 3,000원. 그리고 나는 군생으로 12 달라 그러면 2만원인 겁니다. 두 당 가격이 다릅니다. 얘는 엄마 몸 하나에서 셋이서 자라는 거고, 얘는 엄마 몸 하나에서 나는 나 홀로 자라기 때문에. <laughs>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나는 요 종자 포트예요. 쪼꼬미 포트 저희가 7개 25,000원에 판매하는 쪼꼬미 시리즈에도 러블리 로즈 식재되어 있고, 수제분 6번에도 러블리 로즈 식재되어 있고, 수제분 8번에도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독자님께 소개해드리고, 잎장 하나 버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다 모아서 모아서 어느 순간 또 제가 이렇게 흙에다 올려놓으면 아이들이 자생을 하게 되는 거죠. 러블리 로즈 멋있죠? 자, 한 번 더. 서인경분 요 근간에 요거 직사각형이죠. 그리고 서인경분 약간의 꽃다발 같은 그런 화분에 이렇게 식재해서 배송 원하시면 배송해드립니다. 자, 떼창은 들어봤어요? <laughs> 아우, 떼창은 들어봤어도 떼밭은 또 내가 다남 때문에 또 처음 봐. 자, 러블리 로즈 떼밭. 어때요? 농사질만 하죠? 그런 게 내가 농사 잘 지어. <laughs> 조금 전에 어느 분이 오셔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우, 농사를 진짜 잘 진다고. 자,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농사 짓는 아이 보여드려요. 온슬로우 군생 25,000원. 이 묵은 아이 봤잖아요. 네, 봤어요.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이 8월 29일 날 적심한 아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아우, 세상에. 자, 그 다음에 9월 12일 날 적심한 아이. 왜 있냐면요. 즉, 맞아요. 사정상 우리 집이 그 노지에서 들어왔는데 장소가 마땅치 않은 게 여기다 두고 가라. 그래서 제가 두고 가세요 한 겁니다. 구독자님 받는 아이들은 요런 아이들 군생이고, 만약에 지금 현재는 2두여도 문제 없어요. 왜? 적심하지 않아도 이렇게 자연적으로 군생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나는 자연군생으로 하고 싶다. 혹은 나는 이미 나온 아이 군생으로 하고 싶다는 따로 문의하시면 될 듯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유, 나 온슬로우 이런 애들 키우고 싶죠? 예, 한 번 정도는 온슬로우를 해볼만 합니다. 왜? 묵은 아이가 정말로 멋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묵은 아이는 사실 판매하는 곳이 많지 않죠. 자, 온슬로우도 제가 때밭이 있습니다. <laughs> 한번 와보시면 때밭이 있고 러블리 로즈 때밭.
아유, 세상에 저렇게 튼튼하게 잘 키웁니다. 네, 장안의 화제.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쑥쑥이를 이렇게 만듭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혹시 쑥쑥이를 배송받아서 이미 소문 많이 내셨죠? 어머, 야, 쑥쑥이가 제일 좋아 써본 게. <laughs> 이렇게 모든 재료를 이렇게 공개 다 하고, 배송 받으시는 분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용 후에 남은 분갈이 흙을 보관하는 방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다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추가적으로 질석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살균과 살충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지렁이 응가토를 섞은 친환경 배양토, 실내 텃밭 분갈이용이라고 써있지만 지렁이 응가 <laughs> 아, 예, 맞아요. 저희는 대량 폼 안 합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30리터짜리를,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양이 많아 보이긴 하죠. 이 배양토는 약 20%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의 10가지의 재료를 전부 다 동동동동. 자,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끝! 더 있어요? 예, 살균과 살충을 같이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요? 아유, 비벼 비벼 만듭니다. 예, 맞아요. 초창기에 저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에이, 김장 비닐에 비볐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기계화가 돼서 비벼주는 건 기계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로록 돌려서 쑥쑥이를 만듭니다. 네, 구독자님들, 이제 오늘은 맞아요. 쑥쑥이에 필요한 것들이라면 금종자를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다남다육 쑥쑥이는 다 소문 들어서 알지요? 예, 2kg 5,000원, 그 다음에 10kg짜리는 20,000원에 할인합니다. 그리고 창흙, 오늘 비법, 공개할 비법입니다. 창흙은 사실 제가 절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좋다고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그리고 창흙은 쑥쑥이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매혹에 창 심을 때 배합상토 2kg짜리 한 봉지에 3분의 1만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예, 칼슘. 아유, 그럼 다육이 <laughs> 칼슘도 먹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육이의 비타민을 소개하려 합니다. 1kg짜리 4,000원. 얘는 석화를 우리 굴 석화를 갈아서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겁니다. 자, 창흙은 1kg에 5,000원. 네, 맞아요. 칼슘은 1kg에 4,000원. 매나 똑같아요. 창흙은 어떻게 만드냐면 가장 이제 그 제 다육 그 키핑장에 가면 산야초가 가장 좋아. 산야초에 여러 가지 동생사, 그 다음에 소립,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넣어서 비벼서 만들어서 나오는 아이가 바로 창흑이에요. 왜냐면 창흑은 제가 그 나머지는 전부 공개할 수 없어요. 이 써본 사람들이 야, 그거 창흑 넣어야지, 물만 갖고 못 살아. 이렇게 하는 게 창흑입니다. 창흑 비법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창흑 1kg는 5,000원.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금이에요. 얘가 그 마리아 금인데, 대부분의 금을 우리가 구경 가면 어머, 복토가 왜 이걸 쓰냐면, 복토를 이 그 황토볼은 다육이를 살아 숨쉬게 한다고 합니다. 물론 소립이나 중립도 좋지만, 그래서 다육이볼. 자, 다육이볼이요? 소자는 왜 써요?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를 내릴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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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흙에다 놓으면 뿌리를 빨리 못 내려요. 뿌리를 빨리 못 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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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빨리 못 내려. 그래서 이 정도의 뿌리가 났을 때 흙에다 비로소 심는다. 그래서 황토볼, 다육이 볼 소자는 2kg에 7,000원. 그 다음에 중짜는 어디다 쓰냐? 중짜는 어디다 쓰냐? 그죠? 바뀌었네, 스티커가. 그죠? 중짜는 어디다 쓰냐? 그러면, 자, 이 중짜는 대부분이 금다육이나 혹은 조금 비쌌던 고급 창에 위에다가 복토를 소립이나 중립보다 왜 복토를 이 다육이 볼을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살아 숨쉬는 공기가 잘 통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이 다육이 볼을 복토로 씁니다. 그리고 안 쓰면, 그렇죠. 소립 중립 대신에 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육이 볼 소자 7,000원 2kg, 다육이 볼 중자 2kg 7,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눈매가 매서우신 분들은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어머 이거 뭐냐? 아, 그래요, 이거 뭐요? <laughs> 자, 구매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웠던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 찾았어요. 제가 이름하여 다육비타민이라고 했습니다. 5개월에서 6개월 갑니다. 물 줄 때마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물 먹고 비타민제 막 먹고 칼슘제 먹듯이 다육비타민 200g은, 아니 300g에 5,000원이죠. 그 다음에 700g. 어우, 그죠. 두 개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면 100g이 많네. 700g에 예, 10,000원. 자, 이렇게 해서 그 금다육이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물론 금이 아니어도 매옥의 창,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그 다음에 삽목판도 필요하고만 잠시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해요. 여태까지 검정색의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국민이를 심었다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는 금을 심을 때 쭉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금은 <laughs> 여기다 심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4호짜리 달라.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이렇게 판매 가격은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뜻이에요. 4호짜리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5호짜리 16.5 곱하기 16.5는 24,000원. 자, 여기까지는 10개씩 구매합니다. 크기는 이렇게. 자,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 보이죠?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진 6호짜리는 18.5 곱하기 18.5는 가격대도 그렇지만 5개씩만 판매해요. 한 개 말고, 예. 하나에 3,400원이에요. 그래서 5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17,000원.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어디 가서도 구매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손쉽게 유튜브 다남다육 채널을 통해서, 아유 그래 다남다육 가면은 내가 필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7호. 요 7호는 상당히 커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하나에 4,000원씩이에요. 5개 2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금은 저도 앞으로는 이 칼라 풀분에 심으려고 하고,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보았던 검정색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일반적인 국민다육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요. 삽목판. 삽목판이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어떻게 해요? 이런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예, 이런 용도로도 씁니다. 그래서 삽목판 52 곱하기 37.5는 4,000원. 예, 이렇게 해서 삽목판이나 흙이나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죠. 깔망이 갑니다. 저희가 선물 주는 거는 댓글 안 하셔도 감사하다고 안 해도 필요한 건, 그 외에 필요한 거는 선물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흑에 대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아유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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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쑥쑥이도 그렇게 좋대더니 창흑도 소문났어. 이렇게 좋대네. 창흑을 섞어서 쓰면 다육이가 얼마나 잎장이 두껍고 튼튼하고, 잔병치레라는 게 여름에 더워서 깍지 덜 생기고 면역이 약해지면 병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창흑의 비법을 공개하면서 구독자님이 금 혹은 다육생활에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저희가 소품 소개해드렸습니다.